이때가 이제 데뷔 십칠 년 차인데 어, 학교에 이렇게 다시 가야겠다라고 좀 생각을 하신 이유가 있어요?
저한테 약간 동기부여를 주고 싶었는지도 모르겠어요.
음, 아, 스스로에게.
제가 하고 있는 일에 뭔가 약간 기초가 없다? 그러니까 자꾸 너무 휘둘리고 이러는 것 같고 저 자신에 대해서 연기를 잘하고 있는 건지 못하고 있는 건지도 모르겠고.
아, 아, 내가 이렇게 과연 이 일을 해야 하는 게 맞는가?
음, 음, 네, 네.
예, 예, 예.
그래서 뭐 그냥 연극영화과에 가서 연기를 기초부터 좀 다시 배우면 뭔가 조금 달라질 수 있을까?
어.
뭐 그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이제 지원을 하게 됐죠.
어쨌든 학교 입학하셨을 때 나이가 서른여덟 살이면 동기들과의 나이 차가 좀 꽤 있었잖아요.
많죠.
학교에서, 학교 생활은 좀 어떠셨어요?
저는 너무 재밌게 다녔고 너무 열심히 다녔고 어 진짜 올 에이플 받았어요.
어, 그, 그러니까 진짜 저도 이거 봤어요.
와, 정말 학생활 열심히 하셨구나.
학교 생활 진짜 열심히 하셔가지고 이게 정말 공부를 굉장히 잘하셨다고 그래요.
네네.
그냥 뭐 착실하게 다녔어요.
네.
지각도 안 하고 수업도 안 빠지고 어, 그룹 과제 같은 것도 애들 네, 그 친구들하고 다 같이 수업하고 막 선생님이 뭐 위로 뛰었다 아래로 뛰었다 <laughs> 이런 거 하면 뭐 그런 거 다 따라하고
어. 열심히 하시고.
같이 하시고.
네, 다 같이 하고. 처음에는 좀 부끄러웠는데 뭐 애들이 저한테 별로 신경 안 쓰더라고요.
어,
그리고 어, 나름대로 노력 많이 했어요. 맨날 먹을 거 싸들고 가가지고 애들한테 너 이거 먹을래? <laughs> 먹을래?
어.
이렇게 뭐 떡도 싸가고 막, 막 그런 거 간식거리.
뭘 그렇게 싸가셨어요?
<laughs> 아, 애들 그때 그런 거 좀 좋아해요.
아, 떡 맛있죠? 예, 떡 맛, 예, 떡 맛있어.
네, 배고플 때 이렇게 한 번씩 주고.
예.
얘기 하나 더 해도
네네네.
어, 말씀하셔도 돼요.
돼요? 그 수업 중에 교수님이 동물을 관찰해 갖고 오라고 하는 수업이 있었어요.
네. 예, 예.
어, 있어요,
어, 가끔 그런 거 있어요.
네, 네, 네.
있어요.
그런,
연기 수업 중에.
네.
그런 거 있죠.
있어요.
공을 한번 표현해 보는 거야. 네. 공이 돼 보는 거야.
그래가지고 뭐 대부분 애들이 막 이렇게 막 호랑이 맞추는 많이 해요.
호랑이, 뭐, 늑대, 예.
막 그런 거 많이. 근데 저도 뭘 했는데 한번 맞춰보실래요?
아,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는 우리 일반적인 학생들의 생각과는 좀 다른.
예, 한번, 한번 쓱쓱 저희가 얘기해 볼게요. 뭐 나무, 나무늘보?
제가 한번, 제가 일단,
아, 나 근데, 아, 나 그때도 진짜 교수님이 너무 황당해했는데.
어.
어떡하지? 맞춰보세요.
예, 제가 맞춰볼게요.
맞힌 사람 제가 선물 준다.
어, 진짜, 어, 좋다.
아, 좋아요. 진짜요.
여기 다 열려 있어요.
진짜요.
네.
어, 좋아요.
다 아시면 손을 드세요.
좋아요.
네. 아,
부엉이.
부엉이.
<laughs>
아니구나.
미어캣? 어?
뭐게요?
뱀?
네?
네.
아니야.
아니에요. 제가 이렇게 했더니 교수님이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학생들한테 뭔지 알겠어요? <laughs> 막 되게 그랬는데 진짜로 한 명이 맞췄어요.
어, 뭐였어요, 이게요?
독수리.
독수리.
<laughs>
아, 어, 독수리.
저는 네.
아, 독수리가 이제 앉아서.
어, 저 그냥 이, 그냥 한 거 아니에요.
예.
저 진짜 동물원을 가가지고 그냥 뭔가 저도 독특한 걸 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독수리가 탁 앉아가지고 고개만 탁, 탁 돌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저거다.
혹시 이거도 에이플 받으셨습니까?
<laughs>
아니, 아니, 잘 몰라서.
둘째 이렇게 임신해가지고 만삭까지 학교를 다닌 것 같아요. 어. <laughs> 새벽 두 시까지 과제하고 아침에 일곱 시에 일어나서 학교 가고 눈을 부릅뜨고 그냥 앞에 앉아가지고 졸지도 않고 어. 강사님들이 이렇게 들어오다가 어, 어머, 어머, 안녕하세요. <laughs> 저를 보고 제가 이제 선배니까 선배이기도 하고 막 이러니까 어, 선배님 안녕하세요. 막 이렇게 <laughs> 하는 뭐 그런 일도 있고 했었는데 부끄럽기도 하고 창피하기도 했지만 나중에는 뭐 그런 거 없어요. 저한테는 또, 또 다른 긍정적인 에너지를 줬던 것 같아요.
아, 이거 뭐예요?
어, 그래요? 뭐지? 아, 오늘 뭐 노트를 준비하셨나 보네요.
이게 무슨 노트예요?
그게 아니고 뭐 이렇게 노트를 이렇게 하는 거 있더라고요.
한번 봐도 됩니까?
근데 여기 일기가 같이 섞여 있더라고요.
어, 그럼 일기는 빼고 보여주세요.
그래가지고 일, 아 근데 여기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아,
어, 이게 명언이나 저 뭐 여러 가지 주변에 좋은 얘기들 적어 놓으셨나 봐요.
인터뷰 뭐 음, 음.
아, 단검에
아 이거 이건 아닌 것 같아. 여기 그 다음부터.
뭐 별 얘기 아닌데요?
그렇죠.
단 것에 집착하는 당신 마음이 고프시군요. 뭐 가릴 내용이 아닌데요?
또
네. 더 나은 남자를 고르려고 하지 마. 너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남자를 선택해. 어, This means war 어, 대사.
This means war. 어. 대, 대사 중에 하나.
여기에 나온 대사.
그리고
자신과 생각이 다른 사람을 대하는 방법이 매끄러운 사람이 좋다. 윤종신 트윗.
음.
예.
어,
윤종신 트윗.
음.
예.
저는 저는 트위터를 아직도 하거든요.
<laughs> 아, 예, 예.
네.
자, 좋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휘둘리지 않고 자기 인생의 확고한 기준과 철학이 있는 사람이 쿨 가이란 것을 깨달았어요. 유승범.
음.
<laughs>
어,
자, 지금 어, 직접 얘기를 하신 분들이 내가 저런 얘기를 했어 하실지도 모르는데 직접 하신 거를 김성령 씨가 다
네. 네, 네, 네.
네.
메모를 해놓으신 겁니다.
어, 좋다.
인지도를 높인 다음에 호감도를 어, 올리는 작업을 하는 게 마케팅의 기본이다.
아 이게 뭐야?
이건 뭐 <laughs> 그냥 뭐 어디서 막 적으신 거예요, 이거?
잠깐만.
<laughs>
아 몰라.
음.
그 진짜. <laughs> 나 뭔지 모르겠어.
이거를 어디서 적으신 거예요?
몰라.
<laughs> 남자.
자, 제가 한번 또 읽어드릴게요.
아, 사유리가 한 거야, 사유리가.
네, 사유, 사유리 씨가 얘기한 거예요.
어.
사유리 씨 한번 요 얘기 잘 들어보세요. 남자가 멋있어 보일 때는 식당에서 비싼 음식을 사줄 때가 아닌 친절한 모습을 보일 때고, 좋은 차를 다 타고 있을 때가 아닌 어, 끼어드는 차에게 양보해 줄 때다.
어, 이게 사유리 씨가 얘기한 거예요.
어,
근데 어, 되게, 되게 와닿더라고요.
어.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해놓은 거예요.
어, 맞아, 맞아.
아이, 그만하시.
아, 하나만 더 볼게요.
하나? 또, 또 뭐 있나?
네, 하나.
이, 잠깐, 이 앞에 있나?
<laughs> 여기 뭐 숨겨야 될 게 있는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없어요.
그건 아니에요. 어.
<laughs>
<laughs>
부의금, 부의금 낸 거를 다 적어놨어. 어, 나, 어, 어떻게.
여기 다 있습니다.
어.
예, 여기 다 있어요.
그런 거를 막, 어, 막 적어놨더라고요. 뭐, 네, 부의금도 뭐 얼마 냈고 막 이러고.
<laughs> 아, 누나 참 재밌으시다.
네.
네.
나 이 말 좋아요.
어, 이거 좀 해, 읽어드릴게요. 자유란 책임으로부터, 책임으로부터의 해방이 아니라 책임을 선택할 줄 아는 능력입니다.
어떻게 생각해?
어,
어, 이건 누가 한 얘기예요?
몰라.
이건 안 쓰셨어요.
이건 안 져있어.
어.
몰라요? 아유, 진짜. 기억도 하나도 안 나. 적어놓으면 뭐해.
이영표 선수가 한 것도 있는데요.
어, 어.
이영표, 이영표 선수. 아, 나 이게 있을 줄 몰랐네.
네.
월드컵은 경험하는 자리가 아닙니다. 증명하는 자리입니다. <laughs>
어, 어. 멋있잖아.
어, 어떻게 보면은 우리에게 무대는, 무대는 그런
멋있잖아요? 네.
이거 뭐 굉장히 유명한 이야기죠.
거잖아요.
네.
월드컵은 경험하는 자리가 아닙니다. 월드컵은 증명하는 자리예요.
유명한 이야기죠?
어, 이건 굉장히
그런 거 막 다 적어놓은 거예요.
예, 예, 예.
네. 또 많이 적어놨다니까?
아, 누나 많이 적어 놓으셨네. 어, 어, 어.
몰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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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laughs> 네.
예.
아, 더워.
아, 참.
아, 더워.
아유.
네.
아, 마지막에 이영표 <laughs> 선수의 월드컵은 경험하는 자리가 아닙니다. 증명하는 자리입니다.
네, 맞아요.
예. 참 이렇게 매번 어, 기록을
음.
오.
하시네요.
아, 나 이것도 있어.
뭐예요?
자는 사람을 깨울 수 있지만 자는 척하는 사람은 깨울 수가 없대. 근데 되게 좋지 않아? 자는 사람은 깨울 수 있어.
음.
자는 척하는 사람은 깨울 수 없다는 거지.
어, 왜?
이게 어떤 의미일까요?
어.
그러니까 어 <laughs>
우리 자는 척하고 있는데 깨우면 일어날 수 있잖아요.
자는 척하는 사람은 못 깨우지. 진짜로 잠, 잠이 든 사람은 이렇게 하면 일어나.
아, 일어나지만.
근데 자기가 내가 자야겠다 하고 척하는 사람은 아무리 깨워도 안 되는 거지. 진심이 아닌 사람을 마음을 되돌릴 수는 없어.
음.
그럼 우리가 이거를 언, 어떤 상황에 이걸 좀 대입을.
어떤, 어떤 상황에 써야 되나 이게?
그런 사람은 <laughs> 신경 쓰지 마.
아,
그런
아,
아, 그런,
사람.
뭐, 뭐 하는 척하는 사람은.
아, 그런 얘기예요?
네, 그런 사람은 굳이 내가 애쓰지 말고.
아, 어.
한마디로 이런 사람은 대화할 수 없다.
그렇죠.
아, 그런 얘기겠죠.
맞아요, 맞아요.
어, 어쨌든 저 김성령 씨가 오늘 나오셔가지고 저희에게 또 많은 또 명언들을 또 얘기를 해주셨어요. 월드컵은 경험하는 자리가 아닙니다.
증명하는 자리입니다.
증명하는 자리입니다.
아.
자는 사람은 깨울 수 있습니다만 자는 척할 사람은 깨울 수 없습니다.
잠자는 척하는 사람은 깨울 수가 없습니다.
예. <laughs>
뭐
아니 그 어쨌든 이런 노력들이 이제 빛을 어, 드디어 어, 보기 어, 시작합니다. 어, 추적자, 예, 아, 이 상속자들 독, 아,
그게 너하고 나의 차이야. 사람들 손가락질 하라 그래. 지들 손가락이 아파서 오래 못할걸? 네가 어떻게 사람들 앞에서 뻔뻔하게 고개를 쳐들고 다녀. 왜 우리 언니가. 그리고 야왕도 어, 사실은 제 역할에 다른 배우가 한다고 기사가 나갔던 예, 작품이었어요.
아 그래요? 예,
근데 그분이 이렇게 마음을 바뀌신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이제 급하니까 저한테 연락을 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어, 저는 오케이 했어요.
아, 어허.
그랬는데 이제 야, 야왕도 뜻하지 않게 잘 됐고, 그리고 이제 상속자를 드디어 만난 거죠.
아,
이민호 엄마, <laughs> 민호 엄마.
그러니까 지금 동남아에서는 지금도 탄이 엄마라고
네, 그렇죠.
그렇죠.
부른다고. 예.
우리 아들 얼굴 좀 보자. <laughs> 이게 무슨 명품에 옆구리 터진 소리야?
김탄 엄마로 산 시간들이 행복했기를 바래요.
그럼 엄마 너무 행복했지.
이 정말 작품 속에서 어떤 그 이제 김성령 씨의 어떤 존재감이라든가 이런 연기들이 굉장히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기 시작을 좀 했어요.
상속자를 딱 할 때, 아, 약간 그때 정말 보상받고 이렇게 선물 같은.
아, 느낌이 드셨어요.
왜냐면은 주위를 둘러봐도 <laughs> 뭐 신혜 있지, 지원이 있지, 뭐
아, 그렇죠.
아,
다 너무 뭐 이렇게 예쁜 애들이 내 앞에서 이렇게 있고, 민호 있고, 이쪽 보면 민호 있고, 여기 보면 우빈이 있고, 여기 보면 <laughs> 어떤 기분이신지 알죠?
네. 어, 예.
그리고 맨날 예쁜 옷 입고.
아니 근데 실제 그 아까 아드님 두 분 얘기할 때보다
네.
지금 훨씬 더 밝아지셨어요.
지금 그 극중 아들 얘기하실 때, 예.
네. 안 그래도 이민호 씨가 유퀴즈에 출연을 어, 하시거든요.
아, 진짜?
혹시
어, 우리 또
오.
민호 씨에게 네.
우리 타니 어머님께서 좀 뭐 하시고 싶은 얘기 없어요?
어머. 어, 네 덕분에 잘 살고 있어. <laughs>
<laughs>
잘 지내지?
아,
응.
네 덕분에.
엄마, 잘 지내고 계신가요? 아, 보고 싶습니다.
근데 우리 방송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잘 지내고 계시더라고요.
너무너무 행복하게 즐겁게.
어머니 뭐 너무 즐겁고 유쾌하고 막 예.
예.
아니 어쨌든 아까 이제 작품들을 좀 얘기를 했습니다만 지금까지 김성령 씨가 한 작품이 한 칠십여 편이 넘으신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일 년에 두 작품 정도는 이제 하셨다는 얘기인데.
그래 말죠.
인숙 씨? 부산에 있겠지?
이게 이제 예, 김성령 씨의 필모를 보면 주조연을 마다하지 예, 않으셨어요. 그러니까 이 이런 어떤 마인드, 아 이게 사실 또 어떻게 보면 그 유연함이잖아요, 사실은.
네. 저는 늘 준비한, 준비는 늘 하고 있어요.
어떤 준비를 하고 계세요?
저를 늘 필요로 하게끔. 음, 네.
아,
그러니까 뭐 운동도 열심히 하고 뭐 기타 배우로서
음, 내가 갖춰야 할 여러 가지 준비는 늘 하고 있다는 얘기군요.
음, 네, 완전히 끈을 이렇게 내려놓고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저 사람들이 기억을 못해서 그렇지 기억을 못할 때도 저는 계속 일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 팬들도 소성령, 소성령이라고 맨날 소처럼 일한다고. 그래서 다시 영화를 하려고 뭐 영화를 많이 찍는 배우가 많이 있는 이렇게 소속사의 문을 두드려서 그 회사로 옮기고. <laughs> 아무래도 시나리오가 많이 들어오니까. 네. 연극도 그래요. 그러니까 연극을 하고 싶어. 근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죠. 그래서 그냥 무작정 대학로를 나가가지고 만나는 사람마다 연극하고 싶다고 얘기하고 다녔어요. <laughs> 그냥 좀 행동하는 편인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생각한 거 있으면은 행동에 옮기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아, 근데 나이가 드니까 약간 조급해지는 거 없어요?
음, 뭐가 좀 조급해지시는 것 같으세요?
아, 뭔가 배우고 싶어. 근데 뭔가 배우고 싶은데 더 나이 들면 못할 것 같고 막 체력이 좀 남아 있을 때 빨리 뭐 하고 싶기도 하고 막 그런 조급함.
아, 그래. 맞아. 맞아요, 맞아요. 나도 모르게 조금 급해지는 게 좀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요?
아니, 제가 요즘 되게 그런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어, 사실은 제가 목소리에 조금 그 성대에 약간 문제가 있거든요. 그래서 한 십오 년째 발성 수업도 지금까지 계속
음. 아,
음, 아, 그러셨구나.
받고 있고 오랜 시간 꾸준히 노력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참 대단하시네요. 음.
이게 이제 사실 성대의 문제가 아니고 뇌의 문제거든요. 약간 연축성 발성 장애라는 게 있어요. 네. 뇌에서 자꾸 긴장 신호를 내 의지하고 상관없이 이렇게 성대를 딱딱하게 굳게 만든다고 해야 되나? 치명적이죠. 처음에는 몰랐어요. 왜 갑자기 내가 목소리, 목소리가 왜 안 나오지? 목소리가 왜 떨리지? 그리고 왜 목소리 말하는 게 이게 힘이 들지? 말이 이렇게 힘이 들지 해가지고 가서 이제 제대로 이렇게 내시경으로 성대 사진을 찍어보니 진짜 이제 문제가 있고 운동으로 좀 극복을 해보려고 운동을 시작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근데 좀 많이 좋아졌어요. 네, 많이 좋아진 편이에요, 지금.
이게 이제 김성령 씨가 마음을 먹, 먹으면 이게 끝까지 좀 하는 스타일이시라고 해요.
맞아.
그래서 이게 지금 운동을 꾸준히 정말 이렇게 뭐 십팔 년째 지금 하고 계시다고요.
네. 한 번도 안 쉬고. 그러니까 아홉 시 삼십 분이 제 운동 시간이거든요.
아, 아,
어.
어제 밤 촬영을 어, 늦게까지 해도 열두 시 전에 귀가를 하면 그 다음날 운동은 어김없이 가고,
음,
네.
지금 제가 하고 있는 한 운동은 그 선생님이랑 며칠 전에 얘기했어요.
음,
십사 년도 오월에 등록했대요.
십사 년도.
어, 네. 그러니까 올해는 십 년이 된 거죠.
야, 벌써 십 년이네요.
야, 어떤 운동을 가서 하세요?
아까 저는 뭐 안 한 게 없죠. 사실은 뭐 헬스도 했고 필라테스도 했고 요가도 했고 한 게 서핑도 하고 뭐, 뭐 다이빙도 하고 뭐, 뭐 여러 가지 했어요.
음, 어, 서핑도 하셨다고.
지금 뭐 자이로토닉도 했었고 말, 네, 약간 필라테스하고 비슷한 거.
자이로토닉이요. 아, 어, 테니스도 치세요.
지금 뭐 테니스도 치고 있고, 네. 저는 진짜 진짜 잘 먹거든요.
에,
정말 자기는 연예인 중에 이렇게 잘 먹는 사람 처음 봤다는 얘기를 진짜 많이 들었어요, 저는.
어,
그러니까 먹고 빼고 <laughs> 먹고 빼고 하는 거예요. 제가 댄스도 했었고 뭐 다 했어요.
예, 예. 댄스는 무슨 댄스 하셨어요?
방송 댄스.
아, <laughs> 어. 그 혹시 그 방송 댄스 했던 거 중에 제일 그래도
기억나는 게 없어요.
그, 그래도 음악이 들리면은 자연스럽게 그때
저는
아니 그러니까
기억이 나지 않을까요?
진짜 없어.
예.
아니면 자유 댄스도 조금은 힘드시.
응?
<laughs> 좋습니다.
자율 댄스?
자유 댄스.
예, 예, 역시 오늘의 기쁜 마음을 혹시나.
어, 마지막 클로징을 댄스로.
아, 좋아.
아, 알겠습니다. 아, 오케이. 그 퀴즈를 맞추시고, 어, 그 기쁜 마음을 그냥 자유 댄스로 한번 우리가.
그러면 자유 댄스로 예,
네네네.
네네네.
프리하게.
어, 자유 댄스 괜찮네요.
네.
어. 어, 지금 멋진 오십 대를 또 이렇게 어, 보내고 계신데 육십 대 하고 싶은 게 있다고 얘기 들었어요.
육십 대면 아, 모르겠어요. 이것도 지켜질지 안 지켜질지 모르겠지만 육십 그 환갑 생일을 제 자식들로 나온 사람들을 쫙 초대해가지고 파티를 하는 거지.
예, 예.
저 혼자 그냥 그 생각을 해봤을 뿐이에요.
아.
얘들아 부담 갖지 마. 부담 갖지 마.
아, 좋을 것 같은데요?
부담 갖지 마.
네.
근데 막 생각하면서 되게 그냥 흐뭇했어요.
어.
민호 있죠. 송중기도 제 아들이었죠. 정숙한 세일즈에서 연우진도 내 아들이었죠.
허허.
어? 또 누가 있어요? 내 아들. 하여튼 많아요, 하여튼.
어, 많아요.
네, 그 아, 하는데 내가 오면서 아, 그, 그 친구들이 제 파티 때, 생일 파티 때 다 이렇게
음.
아, 오면 좋겠다.
와주면 네, 얼마나 좋을까.
네. 혹시나 사회 필요하시면, 네, 저희가 또 가서 뭐 이렇게.
얘기하세요. 예.
부담.
아, 우린 빠져요? <laughs> 어, 어, 그건 아니고.
너 바쁘시니까.
네.
예.